자, 후수입니다. 원악마 차림 갈게요. 자, 상대분 기마 선수, 자, 이런 분입니다. 예. 자, 기마죽의 조를 그 열어, 열었는데요. 자, 같이 한번 열겠습니다. 예. 자, 원악마 입장에서 차 이 좋은 자리예요. 자, 마 한번 진출. 아, 이거는 이 뭐죠? 자, 차후에 뭐 면상한다 그런 뜻이 좀 강합니다. 자, 빠르게 면포. 그렇죠? 자, 좋아요. 자, 다시 한번 마진출. 자, 장군 한번 칠까요? 야, 지금 그 상이 이렇게 나올 자리 그 막았어요. 자, 포를 이렇게 넘는 자체로 이 선수가 작용됩니다. 예, 그렇죠?
이수진 오천 원.
아, 예, 그 수진이, 예, 후원 감사합니다. 그 장군 치면은 그 상을 이렇게 받는다요. 자, 중앙에 이 병을 그 한번 열 것인데, 자, 이, 이쪽으로 그 선택을 그 하겠습니다. 자, 이 봅시다. 그렇습니다. 이 어느 정도 그 예상했습니다. 자, 마가 그 나갈 그 생각인데, 이 저는요 지금, 아, 물론 뭐 이렇게도 그 한번 나갈 수가 있는데, 아, 이 길이에 이렇게 맞게 좀 그 한번 두겠습니다. <laughs> 자, 반대쪽 그 마가 한번 나가면 어떨까? 이 그런 생각 자, 어, 잠깐 이제 가져봤습니다. 자, 좋아요. 자, 상이 뜬다 이런 식으로 이, 이런 수 조심 그 할 필요가 있고요. 어, 나중에. 자, 포 한번 넘고. 네, 좋아요. 이 단단하게. 자, 차가 이 빠진다. 자, 이게 인데 이 마가 떠서 뭐 할 게 있냐, 이 그런 얘기죠. 이 그렇다면요, 제가 그 마대도 못하게 이 병을 이렇게 한번 올리면 어떨까? 자, 이수요. 자, 이렇게 하고 포를 이렇게 걸게 되면은 이 넘나요? 아, 옆으로 이게 넘, 넘으면 끝인가요? 자, 그 올리고, 어, 단단하게. 자, 궁 한번 내려, 내리고. 자, 저도요, 이 길게 이제 한번 가겠습니다. 이 모양 그 한번 갖추고. 아, 마대하자. 예, 좋습니다. 자, 이, 이거는 그 해야겠네요. 이 아무리 봐도. 자, 올리고. 아, 이 노련해, 상대분. 자, 이, 이렇게 된 거. 자, 이 귀상까지 한번 가죠. 자, 이 밀템 미십죠. 이 그런 얘기죠.
자, 포 한번 넘고요. 자, 지금 이 안, 안 밀면은 제가 마 한번 그 나간다요. 아, 지금 마 한번 나갑시다. 그러면은. 아, 쉬웁니다. 아, 농포전 또 나왔어. 어허. 그러네. 슬쩍 빠지면은, 자, 다시 한번 씌웁니까? 포로? 아닌가요? 자, 사 한번 올리고. 자, 양기상 그 한번 가겠습니다. 이 재밌게 한번 두겠습니다. 예. 그렇죠. 자, 그런 자리. 자, 어떻게든 이 저를 이 불편하게 그 하고 싶은 거예요, 상대분. 그렇죠. 이 차를 이렇게 걸게 되는데, 그 여기 아니면 여기입니다. 이, 일단은 여기 가서 약간 좀 묶는 맛이 좀 있으니까. 아, 아, 다시. 자, 마땅히 뭐 이제 할 게 없다. 이 그 정도 이제 어, 보면 되는 것 같고, 이 사 한번 닫고요. 네, 그렇죠. 자, 상이 이렇게 한번 나올 수가 있고, 일단은 그 여기 저, 어, 저희 그 사선 자리 가서 보강 그 한다, 이 그런 그 차원입니다. 예. 그래요. 슬쩍 빠지고, 아, 또 이 위협을 그 슬쩍 줍니다. 자, 이, 이런 자리를 올리고 그 압박 그 하면 어떨까요? 자, 그 올려서, 자, 이 다시 한번 올리겠습니다. 이 그런 얘기죠. 아, 차를 또 걸었어요. 자, 그 알기 쉽게 슬쩍 빠지고, 네. 자, 다시 한번 올려야죠. 자, 이, 이거는 이 싸움이 좀 불가피해 보입니다. 예, 자, 올리고요. 자, 뭐 잡아야겠죠, 먼저 이 상대분이. 그렇죠, 잡고요. 자, 다시 한번 올려서, 자, 이, 물론 뭐 대차하자 그게 인데, 자, 대차를 그 안 한 쪽으로 한번 가보죠. 아, 자, 차가 이 단단하게 한번 다시 올라서고, 아, 그런 식으로. 이 좀 전에 뭐 상이 뜬다 그게인데, 자, 면상 그 이탈 그 하는 게 너무 싫다 그런 얘기죠. 그 이런 자리 한번 빠지고요. 예, 여기 그 빠졌다는 거는, 자, 병을 이렇게 한번 움직이겠습니다. 자, 그런 그 전략입니다. 예. 아, 그래요. 자, 그래도 올리죠. 여기 올리면은 그게 뭐 문제 있냐?
네. 아, 이 잡아주십시오. 자, 말을 교체한다. 아, 이, 이분도, 자, 이 생각이 깊네요. 잡을 때, 아, 이 마가 이 오면은 이 부담이 있네요. 이 제가. 그래서 그 이런 식으로 그 싸움을 한번 붙여보겠습니다. 이 잡아라. 자, 마루 교체 취하겠다. 이 상이 있으니까 이제 가능하죠. 그렇습니다. 자, 물론 이 상으로 이 칠 수도 있는데, 자, 마루 이 선, 어, 이 선택하겠습니다. 저는. 네, 그래요. 아, 이 다시 한번 빠지고, 아, 중앙 간다. 이 자리 간다. 자, 마가 이 뜬다가 좀 있습니다. 그래서 이 마가 이런 식으로 한번 빠지고요. 자, 예컨대 지금 이 뜹니다. 자, 차가 있으니까 뭐 대차하자 이렇게 그 풀수가 좀 있고요. 아, 이 노련해요, 상대분. 이 크게 이제 무리, 어, 안 하시고 올리면은, 자, 한번 올려봐 한번. 야, 이거 좀 이상한데 이거 장기. 아, 밀어요. 아하, 이 과감하게. 자, 이 좋아요. 어, 이 장기가 그 안 좋네요, 제가. 아, 거기를 올리고. 자, 저도 올리고 올릴 수가 있는데, 자, 다음 수로 이제 한번 이 밀겠습니다. 이 상이 좀 위험해 보이죠? 아, 그렇게. 자, 이 밀겠습니다. 아, 이, 이, 이 판단하기 차이 어렵네. 그렇죠? 이 그 정도. 자, 상이 지금 이 뜨고요. 포가, 어, 이 때리겠다. 자, 이 변화 이제 어떻습니까? 차가 오면은, 어, 차를 이제 받고요. 자, 일단 한번 이 뜨고, 자, 건드려 이제 보겠습니다. 자, 차가 빠지고 병종도 이제, 어, 한번 걸 수가 있죠. 그렇죠. 어, 잘 둬요, 이 상대분. 이 절대 이 못 두는 장기가 그 아닙니다. 자, 졸 이거, 이 어떻게 이제 할 것인가? 아, 내줍니다. 어, 깔끔하게. 야, 이 잡으면은 반발이 좀 있네, 이 상대분이. 자, 그래서요. 아, 이 지금 이 때린다요. 때리, 때리면은. 아, 상으로 이 때리나요? 아, 상으로 때린다가 좀 있네. 아, 이거. 자, 이 잡죠? 이 잡는 게, 아, 좀 맞다 이제 보고요. 음, 그렇습니다. 그 정도.
그 포를 그 잡을, 그렇죠. 여기 잡겠죠. 어, 잡고. 음. 자, 저도 이 기분 좋게 한번, 어, 쫓아낼 수가 있는데, 야, 이거 이 크게 뭐 의미가 있을까, 이 수가? 자, 이 포를 이렇게 빨리 넘긴다. 이, 어? 아니, 가만히 있어봐. 이 좀 전에 그 양차 이제 건다 그게 좀 있네요. 야, 이 양차 이 건다가 좀 있었는데 이 상대분 좀 놓쳤어. 음. 그렇죠. 그 차가 올라서고 지킨다는 뜻이고요. 그렇죠. 자, 이, 그 아까 이렇게 그 뒀으면은 좀 곤란했죠, 제가. 자, 한 칸만 슬쩍 내렸을까요? 아, 이 장군 그 한번 치기 위해서. 자, 필이 이 한번 넘겨야겠네. 그러면은 이 장군 맞으면 좀 곤란하니까. 아, 그렇게? 이, 이건 그 뭐죠? 포를 걸면은 이 설마 이거 잡는다고요? 아, 찌르는 게 좀 확실한가요? 어, 그러네요. 이 찌르, 찌르는 게 좀 확실한 감이 있네. 아, 예, 좋습니다. 자, 이 포 이제 잡고요. 음. 아, 그런 식으로. 음. 그 차후에 그 상대 이 상이 뭐 장군 친다 그런 게 이 부담이 있으면은 이 중앙 자리가 이제 어떨까 좀 싶어요. 그래서 그 일감 자리인데요. 여기가. 자, 뭐 마종도 이제 걸 수 있는데, 어, 차가 빠지고요. 자, 귀에 이제 봐서, 어, 제가 이 상으로, 자, 상을 이렇게 한번, 어, 칠 수도, 어, 있고요. 네. 자, 그래. 그 아낌없이 그 한번 이 치겠습니다, 그냥. 그래요. 그 거기까지. 자, 살 이렇게 내린다, 이 정도. 자, 여기 그 모았을 때 변화 이제 보고 있습니다. 모았을 때. 자, 이 잡을 수 있, 있느냐? 자, 그 얘기인데요. 자, 상이 병을 취한다. 이 어떤 수가 이제 눈에 이제 갑니까?
아, 저기 손에 갔다 근데. <laughs> 자, 이, 이게 아, 이 충분히 이 잡을 수 있어요, 이 상대분이. 자, 뭐를 좀 봤냐면은 그 차가 빠지고 이 상 하나 잡자가 있는데 공교롭게 차가 이 병을 그 잠다가 있습니다. 아, 아, 이 그렇게. 자, 일선자리 그 가겠습니다. 그런 뜻이 좀 있죠. 그냥 그 상이요, 그 아낌없이 뜨고 이렇게 살 이렇게 한번 건다. 이, 이건 이제 어떻습니까? 아, 조금 이 공격적으로 그 정도 이제 갑니까? 그렇죠. 자, 차가 빠지고 장군 그 치겠다. 이 다리가 이 좀 끊겨 있으니까 장군이 분명 부담이 있어요. 그냥 그 여기 그 가서 그 이거는 그 아낌없이 차를 이렇게 한번 걸 필요가 좀 있고요. 자, 상한테 이게 이 맞는 것도 좀 싫다. 네, 그래요. 차가 쓰이 빠지고 이 장군 그 한번 시도하죠. 음, 아, 다 대비가 돼 있군요. 자, 그래도 이 장군. 그렇습니다. 그냥 그 모으고 이 모아서 이 상 한번 좀 어떻게 해보겠습니다. 이, 이, 이거 이제 어떨까요? 자, 이런 식으로. 자, 또 하나. 자, 마가 이 침투하는 맛이 분명히 있죠. 어, 여기 그 가서요. 이 마가 뜨고 차를 걸고. 자, 그래요. 자, 마가 뜨고요. 어, 이 공격 그거 하겠다. 자, 크게 이 무리가 이제 없어 보입니다. 예, 좋습니다. 자, 공격이죠. 자, 차가 걸렸으니까 자, 일 선 자리에 와서 이 누른다. 그 정도 두시겠죠? 그렇죠. 이 장군 그 한번 치기 위해서 그 여기까지 한번, 예, 두고 이 갈수 이제 그거 하고요. 음. 자, 뭐 말을 쫓는다? 아하, 이 그런 식으로. 아, 그러네. 아니, 그 상이 아니 깨끗이 그 하나 이 들어갔네 이러니까. 자, 약간의 이 고급 스킬이 좀 필요하죠. 자, 이런 식으로. 자, 이 누구라도 이 잡겠죠. 어, 차가 상을. 자, 다시 얘기해서 그 차가 이렇게 상을 그 취한다. 어, 마가 빠지고, 자, 졸과 어, 차 이 맞보기 그 하겠다. 그런 전략입니다. 예.
아, 그거 알아요. 이 상대분이. 음, 그거 봤죠? 자, 이러면 뭐 이 타협이죠. 어, 저도 그 상을 뭐 굳이 어, 죽일 그 생각인지 없는데. 자, 그 차가 지키면요, 그 포가 있으니까 어, 마가 그 조를 그 잡는다가 이제 가능하죠. 자, 그냥 그 올리고 올려서 그 압박 그 하겠습니다. 어, 어떨까요? 그 무엇보다 지금 차가 이렇게 말을 건다? 자, 그게 좀 신경이 좀 쓰이죠? 자, 그래서 슬쩍 이 갈수 이제 한번 그 하고요. 자, 장군 치는 거 뭐 크게 이 부담이 이제 없습니다. 네, 그래요. 자, 올리고 어, 다시 한번 올려서 압박이 좀 필요하죠? 야, 이 넘네. 넘고. 자, 이 포 이렇게 넘기 전에 그 제가 먼저 가고요. 자, 넘기면은 이 뭐죠? 그 차가 어, 살을 그 친다는 뜻이죠. 아, 이 봤어요, 이 상대분. 자, 그 수 이제 다 봤어요. 아, 이 노련한데요? 이 상대분. 어, 쉽지 않은데? 자, 올리고. 그렇죠. 자, 포 이렇게 넘는 순간에 어, 사가 이 공짜가 맞습니다. 응? 아, 옆으로 이렇게 넘었다는 거는 뭐 장군? 자, 마가 있으니까 어, 당장 이 어렵죠? 음. 자, 올리겠습니다. 이 과감하게. 야, 이 그렇게. 그러면은 이렇게 사, 사인 쪽으로 이 궁성이 이렇게 붙는 수가 좀 있죠? 음. 자, 이런 식으로. 그 상대분 그 차가 여기 이제 온 게요. 이 밀리는 게 너무 싫은 거죠. 그 저희 이렇게 목적은 이 궁성이 붙는다죠, 지금. 자, 그 외통수가 있습니다. 어, 여기서. 자, 어, 이 어떤 수가 외통입니까? 자, 그 아시는 분? 자, 제가 이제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 다른 건 이제 아니고. 자, 차가 어, 살을 그 취하고요. 자, 외통이란 그 뜻입니다. 자, 이 절대수입니다. 궁으로밖에 못 취한데, 어, 차가 살을 잡는다. 어, 또는 병이 그 살을 그 잡는다. 그래요. 자, 이 수고했습니다. 예.